안녕하세요. 키미써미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추워졌으니 몸을 풀어주는 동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두 다리와 두 손을 탈탈탈탈 털어줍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셔서 엄지발가락을 최대한 바닥 쪽으로 깊숙하게 내려놓으세요. 엄지발가락이 바닥에 안 닿으실 수 있지만 최대한 에너지를 주시면서 깊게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장을 툭 풀어주시고 왼다리 몸쪽 오른다리 그 앞으로 모아주세요. 엉덩이를 깊게 아래로 내려줍니다. 두 손 앞으로 깍지 끼시며 마시며 손끝 머리 위, 내쉬며 손바닥 하늘, 기지개를 쭉 펴면서 이완시켜줍니다. 복부를 몸쪽으로 당겨주시면서 깊숙하게 호흡. 가능하시면 코로만 호흡 들어가실 거예요. 자, 마시면서 손의 긴장 풀어주시고 내쉬면서 위로 올라오겠습니다. 자, 손은 귀 뒤로 넘긴다는 느낌으로 유지. 마시면서 손 앞으로 밀어주시며 내쉬며 몸통을 둥글게 배꼽 바라보시며 턱을 쇄골 쪽으로 깊숙하게 꼬리뼈를 안쪽으로 말아주시면서 유지합니다. 이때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어깨를 내려놓으셔서 쇄골에서 오는 자극들도 한번 느껴보실 거예요. 마시며 다시 한번 시선 정면, 손끝 위로 올라오셔서 가슴을 쭉 여시고 내쉰 호흡에 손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몸통 둥글게 배꼽 바라보시면서 유지. 마찬가지로 어깨를 지그시 아래로. 하체에서는 약간 허벅지 고관절 쪽에 뻐근한 느낌이 드실 수 있는데 긴장을 계속 풀어줍니다. 마시면서 손끝 위로 올라오시고 다시 한번 가슴을 쭉 여시며 어깨 긴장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내쉰 호흡에 한 번 더 손 앞으로 밀어주시며 배꼽 바라보시고 턱 쇄골. 자, 자연스럽게 호흡, 괄약근 조여집니다. 그대로 정면 바라보시면서 손을 한번 뒤집어 주세요. 자, 손바닥을 바닥 쪽으로 내려오실 거예요. 원하는 부위로 편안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멀리 멀리 보내면 보낼수록 난이도는 깊어집니다. 자신의 몸에 맞춰서 들어가실 거고 마찬가지로 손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자, 귀 어깨 사이 멀어지시죠? 내쉬면서 턱을 하늘 쪽으로 밀어주시며 시선 하늘.
자, 이때 어금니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입은 물을 머금 듯한 느낌으로 유지. 마시면서 다시 한번 정면 돌아오실 거고, 자, 손바닥 바닥 미셨어요. 귀 어깨 사이 멀어지고, 한 번 더 내쉬면서 턱을 밀고 시선 하늘. 자, 마시면서 정면 바라보시며 내쉬며 손의 긴장 풀어주시고, 자, 손을 먼저 탈탈탈탈 털어줍니다. 굉장히 자극이 많이 오시는 동작이에요. 그렇죠. 오른손 반대쪽 다리를 밀어주시며 왼손을 크게 원을 그리며 허리를 감싸 안으시고, 자, 허리 감싸는 허벅지 안쪽으로 에너지, 가슴을 쭉 열고 요추부터 척추 마디마디 곧게 펴줍니다. 내쉬면서 그대로 시선을 뒤를 바라보세요. 자, 호흡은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호흡 들어갑니다. 자, 가능하시면 계속 코로만 호흡 들어가실 거예요. 자, 내쉬면서 오른손으로 다리를 더 지그시 밀어줍니다. 자, 어깨 1, 2cm 열어주시죠? 비틀기에서는 시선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최대한 반대를 바라보는 느낌으로 유지해줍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시선 정면에 손의 긴장 풀어주시고 반대손 반대쪽 다리, 오른손 크게 원을 그리며 허리를 감싸 안으시거나 허벅지 안쪽으로 에너지, 가슴을 쭉 열고 내쉬면서 시선은 뒤쪽에. 자, 깊숙하게 호흡하겠습니다. 왼손으로 다리를 좀 더 지그시 미실 거예요. 어깨 1, 2cm 더 열어주면서 좀 더 비틀기에 집중. 마지막 호흡. 그대로 시선 정면 바라보시며 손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잘하셨어요. 호흡 정리. 왼손을 몸통 쪽으로 가져오세요. 오른손 팔꿈치 쪽에, 팔꿈치보다 좀 더 바깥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해 주실 거고요. 어깨를 지그시 먼저 내리실 거예요. 자, 그러면 팔뚝 저절로 자극이 조금씩 오실 거고, 내쉰 호흡에 오른손으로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시선은요 왼쪽을 바라보실 텐데 턱과 어깨가 만나시는 분들은 처음에 동작하실 때 먼저 어깨를 누르는 느낌, 아래로 내리는 느낌 먼저 에너지를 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자세를 수정해 주시고 동작 들어가세요. 턱과 어깨는 만나지 않습니다.
마시면서 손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내쉬면서 보내주실 거예요. 제 팔을 바라보시면 제 팔이 이렇게 일직선 아니에요. 그쵸? 그냥 아래로 깊게 내려오신 상태에서 약간 굴곡이 진 느낌이에요. 편안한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어쨌든 자극은 다 똑같이 오게 되어 있어요. 자, 자연스럽게 호흡 들어가시면서 어깨가 힘이 들어가면은 벌써 몸이 경직되셔서 무조건 어깨 긴장 풀어주면 유지하겠습니다. 그대로 시선 정면, 오른손으로 왼쪽 팔꿈치 잡으셔서 손은 뒤로, 자, 가슴을 최대한 열어주셔야 됩니다. 손끝은 바닥 쪽으로 천천히 내려놓으실 거고, 내쉰 호흡에 팔꿈치를 내 머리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유지. 시선은요 그대로 바닥 쪽 45도 바라보세요. 이때 호흡은 흉식 호흡이 편하시겠죠. 지금 가슴이 굉장히 활짝 열려져 있는 상태고 복부는 많이 수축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호흡, 내쉰 호흡에 좀 더 팔꿈치 안쪽으로, 손끝은 아래쪽으로 내리실 거야. 마지막 호흡 들어가세요. 자, 깊숙하게 계속 호흡 천천히. 자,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으셔서 손은 옆으로 뻗어주시고 계속 시선 마찬가지로 바닥 쪽 45도 위쪽. 내쉬면서 오른손은 좀 더 여유로우시면 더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내 몸에 맞춰서 그대로 손의 긴장 푸셔서 무릎 위로 손등 호흡 조절 들어가세요. 반대쪽 합니다. 오른손 몸쪽에 왼손 팔꿈치 그대로 어깨 마찬가지로 눌러줍니다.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그 상태에서 시선 천천히 오른쪽 바라보시며 턱과 어깨 만나지 않아요. 자, 호흡은 자연스럽게 마시면 왼손의 긴장 풀어주실 거야. 다시 한번 내쉬면서 몸쪽으로. 마찬가지로 어깨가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꾹 눌러주시면서 유지. 자, 그대로 시선 정면 바라보시며 왼손으로 오른쪽 팔꿈치를 잡고 손은 머리 뒤쪽으로 편안하게 이동시켜줍니다. 이때 왼손으로 에너지를 살짝 주셔서 팔꿈치를 머리 뒤쪽으로 약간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대로 시선은 편하게 바닥 쪽 45도, 왼손 손끝은 아래로 툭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때 호흡은 흉식 호흡이 편하시겠죠? 지금 가슴이 굉장히 많이 열려져 있고 복부는 많이 수축된 상태이세요. 다시 한번 욕심내줄게요. 내 팔꿈치를 좀 더 머리 뒤쪽으로, 이번에는 내 오른쪽 손끝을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훨씬 더 삼두 쪽에 힘이 좀 더 많이 들어가시면서 이완시켜 주실 거예요. 계속 호흡하세요. 마지막 호흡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대로 손의 긴장 푸셔서 무릎 위로 손등 올려주시고 호흡 정리. 내쉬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쭉 기울기, 왼쪽 어깨 따라오지 않도록 턱이 들리지 않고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마시며 위로 올라오시고 내쉬며 반대쪽 이동하셔서 마찬가지로 턱 몸쪽으로 살짝 당기신 상태. 오른쪽 어깨가 따라오지 않도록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한 번만 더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기, 왼쪽 어깨 지그시 아래로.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며 반대쪽. 자, 올라오셔서 시선은 오른 무릎을 바라보세요. 자, 오른손 머리 뒤를 보내주시고 머리 뒷면을 잡아줍니다. 내쉰 호흡에 그대로 턱 쇄고 시선 배꼽. 자, 왼쪽 어깨가 따라오지 않도록 내려줍니다. 목 옆면 자극 오는 거 느껴보실 거고요. 자, 승모근 이완시켜줍니다. 마시면서 고개를 살짝 드시고 손의 긴장을 또 풀어주시면서 다시 한번 내쉬면서 오른쪽 옆으로. 마시면서 고개 위로 올라오고 손의 긴장 푸셔서 무릎 위로 손등. 자, 왼쪽 무릎 바라보세요. 왼손 머리 뒤를 보내줍니다. 그대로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아요. 내쉬면서 손의 힘으로, 손가락의 힘으로 살짝 내려오실 수 있어. 자, 오른쪽 어깨 긴장 풀어주시며 턱 세고 시선 뱉고. 마시면서 손의 긴장 살짝 풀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깊숙하게 내려줍니다.
그대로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시고 무릎 위로 손등 올려놓으세요. 호흡 정리. 두 다리 앞으로 보내줍니다. 손과 다리를 탈탈탈탈. 손 편하게 뒤로 짚어주실 거고요. 상체 살짝 기울이시면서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 좀 더 넓게 벌려주세요. 자, 이때 발끝에 너무 깊게 에너지 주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느낌으로 발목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도 돌려볼게요. 자, 까딱까딱 좌우로 왔다 갔다 같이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갔다. 그렇죠. 발바닥 바닥으로 들어가실 거고요. 좀 더 골반 넓이 정도 2배 정도 넓게 벌린다는 느낌으로 상체는 계속 기울이신 상태. 다리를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이실 거예요. 시선은 왼쪽 엉덩이나 손끝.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시고 자세를 한 번 더 정렬 내쉬면서 왼쪽으로. 시선은 엉덩이, 손끝 똑같이 바라보시면 돼요. 올라오도록 하시고 다시 한번 자세 살짝 정렬하시고 오른쪽으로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자세 한 번 더 정렬, 반대쪽 왼쪽. 그대로 다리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손다리 탈탈탈탈 털어줍니다. 좋습니다. 두 다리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고요. 오늘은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동작으로 들어갔습니다. 잘 수련해 주시고 몸 항상 건강하세요. 가슴 앞에서 합장. 나마스테.